이천이십오 청주공예 비엔날레는 도자, 목칠, 섬유, 금속 등 공예의 모든 분야를 총망라한 국제종합예술행사로 국내외 공예를 한자리에 모아 이 년에 한 번 개최되고 있다. 현재 비엔날레는 매회 세계 육십여 개국, 삼천여 명의 작가가 참여하고 삼십만여 명의 관람객이 방문하는 세계 최대 규모, 최고 수준의 공예 비엔날레로 성장했다. 공예가 지닌 일상성과 예술성의 조화로운 균형 속에서 동시대인들의 정서를 읽고 감성을 표현하는 문화행사로서 지역의 오늘과 함께하며 세계의 내일을 선도하고자 한다. 비엔날레 전시 기간에는 본전시, 초대국가전, 특별전, 국제학술행사 등 다양한 행사와 전시 관람, 체험도 가능하다. 청주공예 비엔날레는 도자, 목칠, 섬유, 금속 등 공예의 모든 분야를 총망라한 국제종합예술행사로 국내외 공예를 한자리에 모아 이 년에 한 번 개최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엔날레는 매회 세계 육십여 개국, 삼천여 명의 작가가 참여하고 삼십만여 명의 관람객이 방문하는 세계 최대 규모, 최고 수준의 공예 비엔날레로 성장하였습니다. 청주공예 비엔날레 개최되는 청주는 고대 철기 문화의 발흥지이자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 직지를 주조한 인쇄 및 정보혁명의 발흥지입니다. 또한 천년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고 자연환경이 조화를 이루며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청주를 비롯한 중부권의 도요지, 한지마을, 공예촌 등 우리 고유의 삶과 멋을 계승하면서 세계적인 도자기 회사인 한국도자기를 비롯한 현대화된 공예 디자인 산업이 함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지어져 근현대 역사유물로 불리며 육십오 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청주의 연초제조창은 이천십일 년 청주공예 비엔날레 개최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비엔날레의 개최 장소로 사용되어 오고 있습니다. 삼천여 명의 근로자들이 담배를 생산했던 곳으로 당시 한국에서 가장 큰 담배 공장이었습니다. 삼만여 평의 부지에 사만여 평의 건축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며 생산공장과 원료공장, 창고 등 세 개의 섹션으로 운영되었고 일 년에 이백억 개비의 담배를 생산하여 청주 시민들의 삶과 희망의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에 밀려 이천사 년 가동이 중단되었고 더 이상 담배는 생산하지 않지만 공예 비엔날레를 통해 문화를 생산하고 문화를 수출하며 문화로 지구촌이 하나 되는 첫 출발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현재 연초제조창은 건물의 역사성을 보존하고 시민을 위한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하기 위해 한국공예관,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 열린도서관 등으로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청주공예 비엔날레가 앞으로도 세계인과 함께 공예의 가치를 나누고 지역과 세계를 잇는 문화의 가교가 되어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